선택동 선태. 선택. 뭐야? 자동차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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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도 여기가 도하롱이야. <laughs> 자동차. 이게 에서 일곱 번나오네 그러게. 왜안 나와? 설마 마카로? 이거 뭐야? 레고다. 레고. 레고. 이게 자동차 아니었나? 자동차. 음. 머리가 있는 게 레고네요. 아또1 번. 이번엔 자동차 넘버들이 엄마가. 다다. 저기. 왜 엄마 말대로 자동차가 나오느라 시간 더 걸렸는가. 자동차야. 동말? 어, 포 <laughs> <헐>, 맞아! 자 <laughs> 어? 뭐지? 아, 동이다 <laughs> 아, 이거 그, 봐. 그러는 자동... 자동차야. <laughs> 아, 재밌지 흐구나. 아. <laughs> 자동차는 니왜또 <해. 웃음> 일본이야? 뭐야? 또마카롱 같은데? 마카롱이야? 아, 중복됐다 해, 마지막. 아, 이렇게 재미없게끝나저네 <laughs> 왜? 넘버 3? 이번번1 덩달... 어? 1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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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1다 1번. 1열 1번. 번 1번. 1 1번. 哦，哎。